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전문 정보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에어컨 전기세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열 가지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폭염이 계속되면서 에어컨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는데 전기세 걱정 때문에 더위를 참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전기세를 대폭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와 구체적인 수치를 들어가며 차근차근 설명해드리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적정 온도 유지하기입니다. 이것은 전기세 절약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입니다. 에어컨 온도는 반드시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시원함을 위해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로 설정하시는데 이는 전기세 폭탄의 주요 원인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온도를 일 도만 높여도 전기세가 칠 퍼센트 절약됩니다. 만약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로 사 도만 높여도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전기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월 전기세가 십만 원이라면 이만 팔천 원을 절약하는 셈입니다. 또한 실외 온도와 오 도에서 육 도 차이 내에서 설정하면 냉방병도 예방할 수 있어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서는 급격한 온도 변화가 혈관 수축과 이완을 반복시켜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적정 온도 유지가 더욱 중요합니다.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가 덥게 느껴지신다면 습도를 낮추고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시면 충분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기입니다. 이 방법은 전기세 절약의 핵심 전략 중 하나입니다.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체감온도가 이 도에서 삼 도 낮아집니다. 선풍기 한 대의 전력 소비량은 에어컨의 이십분의 일 수준으로 매우 경제적입니다. 구체적인 활용법을 말씀드리면 선풍기를 천장을 향해 틀면 에어컨에서 나오는 찬 공기가 위로 올라가 실내 전체에 골고루 순환됩니다. 일반 선풍기보다는 공기순환에 특화된 서큘레이터를 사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서큘레이터는 직진성이 강한 바람을 만들어 실내 공기를 골고루 섞어줍니다. 배치 방법도 중요한데 에어컨 반대편 모서리에 선풍기를 두고 에어컨 방향으로 바람을 보내거나 에어컨 아래쪽에 선풍기를 두고 위쪽을 향해 바람을 보내시면 냉기 순환이 활발해집니다. 이 방법으로 에어컨 설정 온도를 삼 도 정도 높여도 같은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 전력 소비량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에어컨 필터 정기 청소입니다. 필터 관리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냉방 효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필터가 먼지로 막히면 공기 흐름이 방해받아 같은 온도를 만들기 위해 더 많은 전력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필터가 막히면 전력 소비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청소 주기는 일반적으로 이 주마다 한 번, 집중 사용하는 여름철에는 일 주마다 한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애완동물을 기르시는 가정에서는 털과 비듬 때문에 더 자주 청소하셔야 합니다. 청소 방법을 자세히 설명드리면 먼저 에어컨 전원을 끄고 필터를 분리합니다. 진공청소기로 겉면의 먼지를 제거한 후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풀어 부드럽게 씻어줍니다. 이때 세게 문지르시면 필터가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세척 후에는 그늘에서 완전히 건조시킨 후 다시 장착해야 곰팡이나 세균 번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필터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은 필터를 빛에 비춰보았을 때 빛이 잘 통과하지 않거나 에어컨에서 나오는 바람의 세기가 약해졌다고 느끼시면 청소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네 번째, 실외기 주변 환경 관리하기입니다. 실외기는 실내의 열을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 실외기 주변 온도가 높으면 열 배출 효율이 떨어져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하게 됩니다. 실외기 온도 관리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차양막이나 그늘막을 설치하되 통풍을 방해하지 않도록 일 미터 이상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실외기 바로 위에 차양막을 설치하시면 열이 갇혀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실외기 주변에는 화분이나 물건을 두지 마시고 잡초나 낙엽도 정기적으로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실외기 핀 부분에 먼지가 쌓이면 열 교환 효율이 떨어지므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부드러운 솔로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외기 온도를 효과적으로 낮추면 전력 소비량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줄어들며 무엇보다 에어컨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창문과 커튼으로 햇빛 차단하기입니다. 햇빛 차단은 실내 온도 상승을 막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햇빛이 들어오는 창문, 특히 남쪽과 서쪽 창문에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직사광선을 막으면 실내 온도가 이 도에서 삼 도 낮아져 에어컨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커튼 선택 시에는 밝은 색상보다는 짙은 색상이 햇빛 차단 효과가 더 좋습니다. 또한 이중창이나 단열 필름을 설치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단열 필름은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효과가 뛰어난 방법으로 창문에 부착하기만 하면 외부 열 유입을 삼십 퍼센트 이상 차단할 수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으시다면 베란다 창문도 함께 차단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창문 차단 외에도 발코니나 테라스에 차양막을 설치하거나 덩굴식물을 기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타이머 기능 적극 활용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밤새 에어컨을 틀어놓고 주무시는데 이는 전기세 증가의 주요 원인입니다.
수면 시에는 일 시간에서 이 시간 타이머를 설정하거나 수면 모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인체는 잠들면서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새벽 사 시 이후에는 바깥 기온도 내려가므로 에어컨 없이도 충분히 시원합니다. 밤새 틀어두면 전기세가 이 배에서 삼 배 증가할 뿐만 아니라 과도한 냉방으로 인한 감기나 관절염, 악화 등의 건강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면 모드는 일반 냉방 모드보다 전력 소비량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적으며 온도와 바람 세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낮잠을 주무실 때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만 설정하시면 충분하며 외출 시에는 반드시 에어컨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타이머 설정 시에는 여유를 두고 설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문과 창문 완전히 닫기입니다. 이는 기본적인 사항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에어컨 가동 중에는 모든 문과 창문을 완전히 닫아야 합니다. 작은 틈새로도 더운 공기가 들어와 냉방 효율이 크게 떨어지며 에어컨이 계속해서 가동되어 전력 소비량이 증가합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곳은 현관문, 화장실 문, 베란다 문입니다. 문틈이 있다면 문풍지나 실링 테이프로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환기구나 배수구 주변의 틈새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 여러 개를 냉방하실 때는 사용하지 않는 방의 문은 닫고 해당 방의 에어컨만 가동하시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창문의 경우 이중창이 아니라면 틈새 바람이 들어올 수 있으므로 창문용 실링 테이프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불필요한 전자제품 사용 줄이기입니다. 실내에서 사용하는 전자제품들은 생각보다 많은 열을 발생시킵니다. 텔레비전은 시간당 약 이백 와트, 데스크탑 컴퓨터는 삼백 와트, 백열전구는 육십 와트의 열을 발생시킵니다. 이런 열원들이 실내 온도를 상승시켜 에어컨이 더 많이 가동되게 만듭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은 반드시 꺼두시고 대기 전력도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조명의 경우 백열등이나 형광등보다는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하시면 발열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은 백열등의 십분의 일 수준의 열만 발생시킵니다. 요리를 하실 때도 주의가 필요한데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오븐 사용은 낮 시간대에는 가능한 피하시고 이른 아침이나 저녁 시간대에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리미나 헤어드라이어 같은 열을 많이 발생시키는 가전제품 사용도 시간대를 조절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제습 기능 적극 활용하기입니다. 한국의 여름은 온도뿐만 아니라 습도도 매우 높습니다. 습도가 높으면 같은 온도라도 더 덥게 느껴지므로 습도만 낮춰도 체감 온도가 크게 떨어집니다. 습도 일 퍼센트를 낮추면 체감 온도가 영 점 이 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습 모드는 냉방 모드보다 전력 소비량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적으면서도 실질적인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장마철이나 비오는 날 또는 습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인 날에는 제습 기능이 냉방 기능보다 더욱 효과적입니다. 제습 기능 사용 시에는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습도계를 하나 구비하시면 실내 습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어 더욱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제습과 함께 선풍기를 사용하시면 습한 공기 순환이 더욱 활발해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열 번째, 에어컨 가동 전 실내 온도 낮추기입니다. 에어컨을 켜기 전에 실내 온도를 미리 낮춰두시면 목표 온도에 도달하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어 전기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면 에어컨을 켜기 삼십 분 전에 창문을 열어 더운 공기를 빼내고 선풍기로 공기를 순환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녁이나 새벽 시간대에는 바깥 공기가 실내보다 시원할 수 있으니 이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에어컨 가동 초기에는 강풍으로 설정했다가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낮아지면 약풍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초기 온도가 낮을수록 에어컨이 목표 온도에 도달하기 위해 소비하는 전력량이 줄어들며 이는 상당한 전기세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밤에 에어컨을 끄고 주무신 후 아침에 다시 켜실 때도 창문을 먼저 열어 환기를 시킨 후 에어컨을 가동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추가로 전기요금 누진제에 대해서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누진제를 적용하여 전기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단가가 급격히 상승합니다. 월 사용량이 삼백 킬로와트시를 초과하면 요금이 급격히 증가하므로 이 구간을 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어컨 외에도 냉장고, 세탁기, 식기세척기 등의 사용시간을 분산시켜 전체 사용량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에어컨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반드시 인버터 방식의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을 선택하시고 방 크기에 맞는 적정 용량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용량이 너무 크면 불필요한 전력을 소비하고 너무 작으면 효율이 떨어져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사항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어컨 사용 시 실내가 너무 건조해지지 않도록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에어컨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풍향을 조절하시고 냉방복이나 얇은 담요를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인 환기도 중요한데 하루에 이 삼 번 정도는 십 분간 창문을 열어 실내 공기를 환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열 가지 방법을 모두 실천하시면 여름철 에어컨 전기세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분들은 월 전기세를 삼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줄이는 효과를 보셨습니다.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경제적으로 여름을 나는 현명한 방법들이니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시니어 여러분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생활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